네, 그래서 차밍팀이라고 어, 뷰티, 우리 또 여자들의 관심사 아닙니까?
네. 음,
그래서 뷰티 서비스 이런 것도 제공하는 팀이 있고요.
음,
음악팀도 있고 뭐 또 타로 카드를 봐주는 팀도 있고 요리를 하는 셰프 팀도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오.
내가 보- 이제는 승무원들도 기내 안에서 멀티, 정말 보여지는, showing되는 다양한 볼거리들을 제공하는 직업이 이제 되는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짧은 노선이 아닌 장거리 노선에서 승객분들도 피곤하시고 이제 심심하신 경우에는 그런 게 꼭 필요할 것 같기도 해요.
음, 네. 음, 음. 네, 이왕이면 같은 운임이라도 내가 이 비행기를 탔을 때 조금 더 볼거리를 많이 제공한다면 승객들은 또 그 항공사를 선택하겠죠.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시아나항공의 가장 큰 메리트는 특화 서비스 팀.
음,
그래서 회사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면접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알아주길 또 바라는 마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면접관님들 한 번씩 이렇게 특화 서비스에서 알고 있다, 나도 경험해봤다라는 것들이 면접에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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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네 항공사의 가장 큰 장점이 뭐야? 라고 하면 아마 특화 서비스 팀, 다양한 특화 서비스 팀이 있다는 그런 부분들이 장점일 것입니다.
음, 네.
네. 네.
요즘 뉴스에 그리고 항공사 사건 사고들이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
음, 음, 네.
좋은 얘기도 있고 뭐 안 좋은 얘기들도 있고 한데 이제 아시아나항공뿐만 아니라 두발 자유라든지 복장 자유 이런 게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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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시아나항공 면접을 보러 갔을 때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어피가 있을까요?
음.
음.
Appearance. 아시아나항공이 사실은 다른 항공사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되게 굉장히 깔끔한 어필을 추구합니다.
음, 네.
뭐 메이크업도 그렇고 피부 상태도 그렇고 어, 우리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근데 지금 이제 아시아나항공이 모자를 이제 착용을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두발 자유가 됐어요.
음,
그래서 아시아나 승무원들도 단발도 허용이 되고. 그런데 저는 그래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 appearance 중에 헤어는 쪽머리.
쪽머리.
음.
네. 그게 제일 승무원답기도 하고 깔끔하죠.
그래도 제 보기에는 어, 유니폼에는 쪽머리가 제일 깔끔하고 아무래도 헤어라인을 이렇게 이마 라인을 들여 드러내서 어, 뭐라 그럴까, 어필을 하고 있으면 좀 더 화사해 보이고 뭔가 더 신뢰감이 가는 이미지인 것 같기는 해요.
네. 음, 네.
물론 머리를 풀러서 예쁠 수도 있지만 제 보기에는 난- 저는 좀 유니, 어, 쪽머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좀 최근 들어서 두발 자유가 생겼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암묵적으로 면접관님들께서는 깔끔한 이미지를 좋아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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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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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는 아무리 생각해도 깔끔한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메이크업은 그래도 자신의 개성을 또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혹시 피해야 될 메이크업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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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메이크업은 사실은 우리가 어디 파티를 가는 게 아니잖아요. 승무원 면접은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나를 돋보이고 나를 예뻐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화려한 메이크업은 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진한 스모키 메이크업이라던가 아니면 펄이 정말 많이 들어간 메이크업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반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광이 나는, 저번 시간에 제가 <laughs> 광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음, 네. 네네. 광나는 메이크업. 음.
광 메이크업. 근데 면접에서 사실 광 메이크업을 비추해요.
어,
왜냐면 혼자 면접을 보는 게 아니라 다수가 면접을 보기 때문에 여러 명이 있는데 혼자 광이 이렇게 나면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튀는 느낌? 음,
음, 그래서 면접용 메이크업은 굉장히 매트하고 뽀송뽀송하게 하시는, 깔끔하게 정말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선호하고, 특히나 아시아나항공은 굉장히 선명하지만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선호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깔끔하게. 음, 음, 네.
반짝이 메이크업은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laughs> 네, 오늘 아시아나항공 전직 출신이신 우리 강사님과 미모의 강사님과 함께 이제 임원, 이번 임원 면접에 대해서 대비 이렇게만 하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음. 음. 네. 네. 음.
좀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일단 시간상 많은 거 너무 알려드리고 싶은데 기본적인 거 꼭 지켜야 될 거 두 가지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음. 네. 눌러주세요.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